뭐 다음 시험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도 몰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석 강사입니다. 오늘은 TOPIK2 쓰기 53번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래프 모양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픽 53번 쓰기에는 여러 가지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여러 가지 그래프 중에서도 이 첫 번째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첫 번째 그래프의 모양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모양, 2.5배가 증가했다. 두 번째 그래프에는 첫 번째 그래프처럼 2.5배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에는 감소한 것이 나타났고, 이 네 번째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감소했지만 큰 변화가 없는 그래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도 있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연도가 나타난 그래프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표현한 2030년, 아직 2030년이 되지 않았죠. 2030년을 예측해야 하는 그래프 모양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번 그래프는 모양이 비슷하고 간단한 것 같지만 학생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공부한 것이 시험에 안 나올 때도 있고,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실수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53번 그래프를 가르치는 한국어 선생님마다 가르치는 방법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 물론 그렇게 쓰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방법은 토픽 홈페이지에 있는 답안지가 있습니다. 그 답안지를 기준으로 제가 이 53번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53번 쓰는 방법과 제가 알려드리는 53번의 쓰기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안전하게 토픽 홈페이지에 있는 그 답안지를 기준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53번의 모든 내용을 공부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와 원인을 쓰는 방법은 오늘 공부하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에 이 제목과 조사 기관을 보고 쓰는 방법, 그리고 이 첫 번째 그래프를 쓰는 거, 그리고 이 두 번째 그래프를 설명하는 바로 전까지, 여기까지만 공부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보면 다음은 인주시 마라톤 대회 참가자 수에 대한 변화에 대한 자료이다. 주제가 뭐죠? 인주시 마라톤 대회 참가자 수에 대한 변화. 그리고 조사 기관은 한국스포츠연구소입니다. 한국스포츠연구소에서 인주시 마라톤 대회 참가자 수에 대한 변화를 조사하였다.
조사를 실시하였다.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토픽 홈페이지에 있는 답안지를 기준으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결과 인주시 마라톤 대회 참가자 수는 2013년 40만 명에서 2023년 100만 명으로 몇 배 증가했을까요? 2.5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1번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 끝이 납니다. 물론 이것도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그냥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만 쓰셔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1번 그래프를 다 쓰셨으면 이제 2번 그래프를 쓰셔야 돼요. 하지만 오늘은 이 2번 그래프 쓰는 방법에 대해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제목까지는 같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를 연령별 참가자 수로 살펴보면, 자, 1번 그래프의 내용과 2번 그래프의 내용이 관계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1번 그래프의 내용은 큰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2번 그래프의 내용은 그 큰 그래프의 내용의 자세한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것을 연령별 참가자 수로 살펴보면 이런 말을 사용해서 1번 그래프에서 2번 그래프로 내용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인주시 오토바이 판매량 변화에 대한 자료이다. 주제는 인주시 오토바이 판매량 변화. 조사 기관은 인주시 경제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쓰면 인주시 경제연구소에서 인주시 오토바이 판매량 변화를 조사하였다. 이렇게 간단하게 쓰면 되고 이제 첫 번째 그래프를 쓰면 됩니다. 그 결과 오토바이 판매량은 2012년 2.7만 대에서 2022년 8만 대로 약 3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1번 그래프를 쓸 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여기에 있는 단위를 꼭 쓰셔야 합니다. 이거를 쓰지 않으면 감점이 있습니다. 자, 1번 그래프에서 2번 그래프로 연결을 하면 이를 유형별 오토바이 판매량으로 살펴보면 여기까지 쓰면 이제 2번 그래프도 쓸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입니다. 앞에 그래프하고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다음 그래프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국 전통시장 이용률 변화. 조사기관은 한국산업협회.
한국산업협회에서 전국 전통시장 이용률 변화를 조사하였다. 첫 번째 문장 잘 쓰셨죠? 그 결과 전국 전통시장 수는 2006년 1600개에서 2024년 1400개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번에는 감소하는 그래프였어요. 그 앞에 문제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때요? 앞에 문제에서는 이렇게 약 3.8배 그리고 약 3배 이렇게 얼마나 증가했는지 그래프 안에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그래프의 경우에는 얼마나 감소했는지 그래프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때부터 학생들이 머리가 아픕니다. 이게 얼마나 감소했지? 많이 감소했어? 조금 감소했어? 그것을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어요? 어렵죠. 1600개에서 1400개? 그럼 많이 감소한 거야? 200개면 조금 감소했나? 하지만 이것은 전국의 전통시장 수고 2006년부터 2024년이에요. 18년 동안 200개가 감소했습니다. 많이 감소한 거예요? 조금 감소한 거예요? 잘 모르죠. 이렇게 얼마나 감소했는지, 많이 감소했는지, 조금 감소했는지 그것을 여러분이 잘 모르신다면 그냥 쓰지 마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에 뭐 대폭, 뭐 소폭, 급격히 이런 말을 쓸 수 있지만 여러분이 어떤 모양에서 그것을 써야 하는지 판단이 잘 안 될 때는 그냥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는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토픽 문제에는 항상 여기에 얼마나 감소했는지 나옵니다. 몇 배, 몇 퍼센트 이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문제의 스타일은 몇 년 전에 나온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나왔던 토픽 문제를 기준으로 본다면 이런 문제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번째 그래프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전국 전통시장 수, 연령별 전통시장 이용률이라고 했습니다. 이 전통시장 수와 시장 이용률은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선 한편이라는 말을 넣어서 내용을 바꾸어 줍니다. 토픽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답안지를 보면 1번 그래프에서 2번 그래프를 연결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1번 그래프와 2번 그래프를 연결하는 방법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일을, 한편 이런 말을 쓰지 않고 그냥 연령별 전통시장 이용률을 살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만 쓰셔도 좋습니다. 1번에서 2번으로 연결을 하는 방법이 어렵다면 그냥 연령별 전통시장 이용률을 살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좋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다음은 국내 채소 소비량 변화에 대한 자료이다. 조사기관은 통계청이에요. 통계청에서 국내 채소 소비량 변화를 조사하였다. 그 결과, 이 그 결과라는 말을 꼭 쓰셔야 합니다. 1인당 채소 소비량은 1인당 채소 소비량은 2010년 57.7kg에서 2022년 57.1kg으로 감소했어요, 여러분. 하지만 얼마나 감소했죠? 57.7에서 57.1, 0.6kg 정도 감소를 했네요. 자, 이 감소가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아주 조금 감소했습니다. 여러분, 아주 조금 감소했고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토픽 선생님들이 이런 문제를 만든 이유는 여러분이 감소했다를 잘 쓰는지 못 쓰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거 아닙니다. 이렇게 변화가 없는 그래프 모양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잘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를 만들지 않고 이런 문제를 만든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 그래프의 모양은 실제 토픽 시험 문제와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내용만 다르고 이 그래프의 모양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그래프의 모양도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결과 1인당 채소 소비량은 2010년 57.7kg에서 2022년 57.1kg으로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봐도 큰 변화가 없는 그래프예요. 이를 생산지별 1인당 채소 소비량으로 살펴보면, 자, 이거는 관계가 아주 크죠. 큰 내용, 작은 내용. 그래서 연결이 됩니다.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자, 이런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만 쓰십시오. 오케이? 다음 문제도 볼게요. 이번 거는 제가 여기 문제를 만들지 않았어요. 자, 왜냐하면 이런 모양의 그래프는 한 70회 토픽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70회. 70회 토픽이면은 2020년입니다. 지금부터 한 5년 전, 4년 전, 5년 전이에요. 뭐 4년, 5년 전에 나온 토픽 시험 문제가 갑자기 다음 시험에 나올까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토픽 시험이 갑자기 문제가 변할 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것도 공부를 먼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제가 만든 거예요. 인주시 극장 이용률 변화. 조사기관은 인주시 문화연구소입니다. 인주시 문화연구소에서 인주시 극장 이용률 변화를 조사하였다. 이 그래프의 제목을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인주시 극장 이용률 변화라고 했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썼죠? 인주시 극장 이용률이라고 했습니다. 인주시 극장 이용률 변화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여기에 변화라는 말이 있는 이유는 이 전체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변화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연도 한 개 한 개를 설명할 때는 변화라는 단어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쓸 때는 인주시 극장 이용률은 이라고 해야 돼요. 변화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변화를 빼고 극장 이용률은 이렇게만 쓰셔야 돼요. 잘 아시겠죠? 이거 실수 많이 합니다. 그 결과 인주시 극장 이용률은 2017년 100만 명에서 2020년 150만 명으로, 자, 50만 명이 증가했기 때문에 급격히 증가하다가, 이거를 썼습니다. 제가 급격히 증가하다가 2025년에는 80만 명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150만 명에서 80만 명이면은 거의 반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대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써봤어요. 이런 그래프의 모양, 또 이런 그래프의 모양을 쓸 때 여러분은 이 다가 문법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다가 문법을 잘 쓰는지 못 쓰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토픽 선생님들은 이런 모양의 그래프를 만든 것입니다. 5년 동안 안 나왔기 때문에 다음 시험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저도 몰라요. 그래도 공부하세요. 어렵지 않으니까. 한국무역협회에서 미용용품 수출액 변화 양상을 조사하였다. 그 결과 미용용품 수출액은 변화 쓰면 안 돼요. 2012년 12억 달러에서 2014년 18억 달러, 2016년에는, 이 에는을 꼭 써야 합니다. 강조를 해야 하기 때문에 41억 달러로 지난 4년간 꾸준히 증가하였다. 이렇게만 써도 1번 그래프를 충분히 설명했지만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어요. 2012년부터 2014년까지는 그냥 한 6억 정도 증가했어요. 하지만 2014년부터 2016년까지 이 시기에는 얼마나 증가했죠? 정말 많이 증가했죠. 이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이렇게요. 특히 2014년부터 2016년까지 미용용품 수출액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저는 여기에 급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급증이라는 말은 급격하게 많이 증가했다라는 뜻이에요. 18억에서 41억이면 2배 이상 증가했기 때문에 저는 급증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모르면 그냥 증가했다 쓰셔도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우리가 이 53번을 연습할 때는 이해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 에서, 그 결과, 에서, 뭐뭐에는, 부터, 까지 이런 말들을 실수하지 않고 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요? 이번에도 보면 연도가 3개가 있어요. 앞에 그래프하고 조금 다른 것은 얼마나 증가했는지 그래프 안에 있습니다. 최근 토픽 시험 문제를 보면 이렇게 얼마나 증가했는지 항상 있었어요. 인주시의 킥보드 이용 현황. 조사기관은 인주시입니다. 인주시에서 인주시의 킥보드 이용자 현황을 조사하였다. 그 결과 킥보드 이용자 수는 2017년 4만 명에서 2020년 9만 명, 2025년 21만 명으로 꼭 쓰셔야 돼요. 지난 10년간 약 5배 증가하였다. 앞에서 쓴 거하고 조금 다르죠? 저는 여기에 지난 10년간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 그래프에서 가장 중요하게 표현되고 있는 내용이 이 5배입니다. 이 5배는 2017년부터 2025년까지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2025년 21만 명으로 지난 10년간 2017년부터 2025년까지를 의미합니다. 지난 10년간 약 5배 증가하였다. 이렇게 쓰면 완벽하죠. 하지만 이 그래프도 2020년부터 2025년 이 사이에 급격하게 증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쓰게 된다면 특히 2020년부터 2025년까지 킥보드 이용자 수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조금 더 자세하게 쓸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마지막에 이 내용은 칸이 부족하다면 안 써도 좋습니다. 다음 문제도 보겠습니다. 네, 이 그래프도 앞에 그래프와 모양이 비슷하죠? 하지만 조금 달라요. 앞에 그래프는 첫 번째 연도부터 마지막 연도까지 얼마나 증가했는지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에서는 두 번째 연도와 세 번째 연도에 얼마나 증가했는지만 표현되고 있어요. 인주시 산업연구소에서 중고 오토바이 판매량 변화를 조사하였다. 그 결과 중고 오토바이 판매량은 변화 쓰면 안 되죠. 2020년 160만 대에서 2023년 238만 대, 2025년 430만 대로 지난 5년간 얼마나 증가했죠? 꾸준히 증가하였다. 계속 증가를 했기 때문에 꾸준히 증가하였다. 이렇게 썼습니다. 특히 2023년에서 2025년까지 얼마나 증가했어요? 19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여러분, 이 문제에서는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만 얼마나 증가했는지 표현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내용을 꼭 쓰셔야 합니다. 안 쓰시면 감점이 있어요. 앞에 문제에서는 이 부분을 특별하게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에 뭐 얼마나 증가했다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이 부분을 꼭 써야 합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뭐가 다른지 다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그래프 모양입니다. 이번에도 연도가 3개가 있어요. 하지만 앞에 그래프와 다릅니다. 뭐가 다를까요? 이번 그래프에서는 미래에 대해서 써야 합니다. 지금까지 그래프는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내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 그래프는 미래에 대해서 예측하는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이런 문제도 나온 지 굉장히 오래되었어요. 몇 년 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97회 토픽에서는 2100년이라는 연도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2100년 어떻게 쓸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자, 어떻게 쓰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보통계연구소에서 청소년 스마트폰 보급률 변화를 조사하였다. 그 결과 청소년 스마트폰 보급률은 2015년 10%에서 2023년 90%로 대폭 증가하였다. 여러분, 여기에서 먼저 끝내야 돼요. 왜냐하면 뒤에 있는 연도는 아주 먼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잘 이해하셨죠? 다시 한번 할게요. 그 결과 청소년 스마트폰 보급률은 2015년 10%에서 2023년 90%로 얼마나 증가했어요? 많이 증가했죠? 대폭 증가하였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 2030년을 써야 돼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은 2030년에 살고 있어요? 아니죠. 우리는 지금 2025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이러한 추세로 볼 때 이 추세라는 단어를 써야 돼요. 추세라는 단어는 어떤 일이 한 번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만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고 연결되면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러한 추세로 볼 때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볼 때 2030년에는 강조하기 위해서 에는 이라고 했어요. 청소년 스마트폰 보급률이 어떻게 될까요? 99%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조금 더 쉬운 표현이 있습니다. 99%가 될 것으로 보인다. 99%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쉬운 표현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이 고급 표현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99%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써봤어요. 어때요? 할 수 있죠? 어렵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주의사항입니다. 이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 53번 문제는 보통 증가, 감소 이런 단어로 거의 대부분의 문제를 쓸 수 있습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런 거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증가했다, 감소했다 이런 표현만 쓰셔도 충분히 정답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끔 증가, 감소가 어울리지 않는 내용이 나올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온도가 증가했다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한국 뉴스에서는 온도가 상승했다, 온도가 하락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증가하다, 감소하다는 어떤 양이 늘어나는 거예요. 온도가 많아집니까? 그런 것은 아니죠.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였다. 이 물가라는 말이 53번에 나온다면 여러분은 상승하다라는 단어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물가가 뭐예요? 물건의 가격을 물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건의 가격이 오르다, 물건의 가격이 내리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격이 늘어나다 이렇게는 보통 표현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가가 상승했다, 물가가 하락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값이 증가했다, 집값이 감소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집값이 상승했다, 집값이 하락했다라고 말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해수면의 높이, 이 높이를 이야기할 때도 높이가 증가했다? 이렇게는 보통 표현하지 않아요. 높이가 상승했다, 높이가 하락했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거 말고는 거의 대부분의 내용을 증가, 감소 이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폭, 소폭, 급격히, 꾸준히 자, 이런 것들을 쓰셔야 하는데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잘 모르는 것은 대폭, 소폭 쓰지 마세요. 보통 이런 모양은 대폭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15에서 13 이런 것들은 어때요? 대폭 쓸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소폭이라고 씁니다. 큰 변화가 없었다는 그래프의 모양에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0.1, 0.6 이런 것들은 큰 변화가 없었다 이렇게 써도 되지만 15에서 13, 12 이런 것들은 소폭 감소했다, 소폭 증가했다 이렇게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폭, 급격히는 바꿔서 사용할 수 있어요. 대폭 증가했다, 대폭 감소했다, 급격히 증가했다, 대폭 증가했다 이렇게 바꾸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꾸준히라는 말은 연도가 이렇게 세 개가 나올 때 같은 모양이면 꾸준히라는 단어를 쓰셔도 좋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네, 여러분 오늘은 토픽 쓰기 53번 1번 그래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1번 그래프의 모양이 간단하고 쉬운 것 같지만 오늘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여러 가지의 모양이 있고 같은 그래프의 모양이라도 그 안에 있는 내용에 따라서 쓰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여러분, 53번은 이해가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고 반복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1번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그래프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